뒤에 보십시오. 빨간색도 좋고. 아. <laughs> 예, 저를 살려주신. <laughs> 이거 귀엽다. 앞에도, 앞에도 뭐가 있어. 예, 예, 아유, 잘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가위바위보. 오! 야, 아, 이거 뭐야? 휠이 번쩍번쩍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사백만 원짜리입니다. 신형이에요. 오, 세대를 세려고. 여기 보십시오. 오, 꼴바콘도 몇 개를 가져왔대요. 캠핑도 다닐 수 있죠. 아, 야.
지금 보고 있어.
아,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차를 타고,
그냥 내가 딱 못 들어가 못 들어간다 싶으면 그냥 제껴버릴 거야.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어?
뒤에 보십시오. 어, 이렇게 그냥 호강을 하면서, 어, 괜찮을까요? 아, 도착을 했습니다. 아, 운동장.
벌써 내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다들 내리네? 안 내려도 되지 않나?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아, 짜짜짜짜짜. 안녕하세요. 아, 야. 아, 여기 사장님, 케이티엠 사장님입니다. 아, 예, 아. <laughs> 아유, 수줍어 하시는군요. 네. 어, 커브! 아. 야. 이 상품이 여기 있네. 우리 게 여기 있네. 우리 거 여기 있어요. 바로 여기 있네. 야. 까만색하고 빨간색도 좋고. 아. 이게 우리 게 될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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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진짜 대회 같아요.
아까 여기서 찍었네 그거 이렇게.
음, 아. 상품들도 여기 있고. 안녕하세요.
어, 예.
그때 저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 예.
<laughs> 다쳤었어요?
이게 제가 막, 아유, 청송, 청송하고 나무까지 막,
왜? 부러지셨어요? 아, 아, 큰일 날 뻔했네. 괜찮으세요? 부러진 거예요?
아유, 그냥 스크래치만.
아, 그런데 여기 나오셨네요.
예.
아, 대단하십니다. 어, 야, 어, 이거 뭐야, 저거 푸드트럭인가 보다.
어.
야, 이거 무슨 진짜 행사장 같네. 아, 멋있다. 행사가 너무 큰데요. 너무 큽니다. 아, 이게 좀, 저기, 아, 그래요?
아마추어들 몇 명 모여서 노는 거겠지.
아, 이게 너무 이게 큰 회사에 우리가 또, 이게 뭐 오게 돼가지고 이게 괜찮을라 모르겠네.
여기가 다 필요 없어요. 저거 가지고
아, 에, 오십니까? 아,
저 너구리입니다. 어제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안 오셔가지고 그냥 갔는데.
아, 아.
그저께구나. 승민아!
안녕하세요. 아, 또 도와주신 분이네요. 아이, 저를, 저를 살려주신 분입니다.
도와주신 분이야? 어?
왜, 왜, 왜?
양자산에서, 양자산에서 저를, 예, 저를 살려주신, 예, 죽을 뻔했는데.
아, 양산 가셨던 분이야?
<laughs> 아, 아, 그래요?
저기 배번이랑 다 저기 있네. 예.
아, 다행이다. 아, 아, 이 상품이 있네요, 상품이. 상품. 아, 티셔츠. 티셔츠군요, 요거. 음, 어, 양말하고 있네.
응. 응.
엑스라지. 어, 좋네.
저희 스태프들 일 좀 같이.
아,
저거 뭐, 뭐, 저기, 저기, 배번, 배번.
뭐야? 어, 어, 이거 여기 또 저기네.
산불 조심.
음.
또, 어?
어, 씨티아이.
아니, 아니, 우리 배, 우리 배번.
어.
어?
배번, 배번.
음, 아, 뭐가 많네요. 점프대도 있고. 오.
카페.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여기 카페.
사장님, 카페.
카페.
어, 감사합니다.
하나만 가져요.
감사합니다.
응. 어, 여기 트랙이 나왔어요. 어, 점프대인가봐.
대기업 사천.
와, 이거 멋집니다. 이렇게 멋있는 데가 있네요. 아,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점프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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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갈 수 있을까? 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이거 개 무서워!
활력만 받으면 돼요.
일로 올라와야 돼요? 일로 가가 아니라?
아, 여기 꺾는 게 더 어렵겠다.
야, 이거 어떻게, 이거를, 오.
아, 저기서 올라오는 거야?
야, 이게 트랙입니다. 저기, 어저께 만드는 거 포크레인으로 만들었네요.
두근두근 하는데?
저기서 올라오는 거야?
어.
그런 것 같아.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응.
내려가도 걱정이고, 올라가도 걱정이네.
제임스, 제임스.
어?
아,
제임스.
이거 누구야?
잼시가 뭐예요?
제임스 그, 저, 지에스 타고, 지에스 트로피 나갔던.
저희, 저희 몰라요.
유튜버, 유튜버.
아,
아,
유튜버, 유튜버.
듀얼 강사.
저희 모릅니다. 어, 이거 보미님 건가? 아니구나.
제이피 모토라고.
어, 야생화.
어, 야생아, 종도 형 왔나 보네?
어, 야생화.
종도 형 어딨어, 근데?
어,
야생화 두 개 더 있다.
이거 저건데? 저기
멀대 형님 아니에요?
멀대? 저거 멀대 형님하고.
은자매님 거? 어, 은자매님.
오토테크 텐트를?
자매님 건데, 이거 자매님.
야, 이거 뭐, 이건 뭐, 어? <laughs>
뭐, <laughs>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다 날라갔고, 여기 없고, 응?
타이어 펌프 교체하는.
어디 또 붙여놨네. 음, 아유. 그래도, 어우, 이거, 어, 이거 가, 갖고 있네.
아, 우리는, 우리는 여기서 retire 할 것 같은데?
어디세요?
어, 어, 이거, 이걸로 해놨다, 이거.
못 올라가서? 그러니까. 아, 이거 두 개짜리 알리에서 산 거네.
응. 이것도, 이것도 그냥 펴, 펴가면서 쓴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이걸로 저 플라스틱 박살내면 그거 해야겠다.
대가님 오셨다, 대가님.
아, 거기, 거기, 거기. 여기 리카운드 오셨어.
아, 저기 있구나.
저, 저, 뭐야, 멀대 형님은?
어? 대감님 못 온다고 하지 않았어요?
내가 여기 다 참석하는데 왜?
아니요, 아니요. 왜?
아, 그래요? 바빠서 요즘 오토바이 못 탄다고.
아니야.
얇아?
참석한다고.
타야지.
옷이 왜 이렇게 얇아? 안에 껴입었어요. 아니, 껴입었어요?
안 추웠어요?
네? 아니, 해가 뜨니까 별로 안 추워.
어, 추웠을 것 같은데?
아, 장갑을 잘못 가져와가지고
스티커 드릴까? 스티커 드려?
<laughs>
손이 얼었어요. 야생화 스티커 드려?
이거 귀엽다.
야생화 스티커 없어?
귀여워. 응?
아, 우리 바, 봤던 게 이, 이 오토바이 아니었나?
<laughs>
장갑을 끼고 와야 되는데 봄장갑을 끼고 왔어.
아, 추웠겠다.
손이 막 깡깡 얼어 지금.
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 언제 오십니까? 아, 우리도.
텐트 친 거예요?
아, 괜찮아요?
나영이죠.
괜찮아요? 안 얼어 죽어요?
네?
추울 것 같은데?
저 영하 십오 도까지는 남자네.
어, 야, 괜찮네.
많이 했어요. 남자야, 남자.
여긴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니네. 어, 로코 형님 왔다.
나 이거, 이거 꼈더니 바람이 안 부니까.
네, 아까 오셨어요, 아까.
아,
아니면 얇은 장갑 끼고 안
김수님.
아, 네.
시원하거든.
아유, 반갑습니다.
와, 나 손끝에 어떻게.
네. 제가 토요일밖에 안 돼가지고
우리도,
아유, 좀.
그때 화성 때 뵙고.
아,
응, 응.
그러니까 이런 게 뭐야 이게?
아까 없었잖아요.
아니, 오토바이, 오토바이 많이 실어야 되니까.
어, 이거 멋있다. 이거 많이 시켰는데, 이거 여섯 대는 시켰는데?
이게, 아, 이게 좋아. 다목적으로.
그러니까.
어, 앞에도, 앞에도 뭐가 있어.
어?
이거 뭐 만든 건데?
아니야, 이게 제품 나오는 거야.
아.
오, 야.
제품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저거도 있어. 관성 브레이크 딱 앞에서 브레이크 밟잖아.
예.
그럼 뒤에서 얘가 브레이크가 쫙 먹어.
어.
더 좋네.
그게 있어야 돼. 그게 있어야 돼. 저 오토바이 너 세 대씩 가다 승용차 타고 왔지?
네.
예.
한번 후들리잖아. 차 씨가 뒤집어져.
어, 그래요?
어, 진짜라니까.
어, 어, 조심해.
조심해서 팔십 킬로미터 이상 안 달고 안 달고.
그, 그래서 이게 딱 브레이크 잡으면 쑥 들어와. 그래갖고 관성 브레이크가 트레일러 있는 거 살고 관성 브레이크 있는 거 사는 거야.
음. 그러니까 밀리면서 지가 그때 브레이크를
<laughs>
얘, 얘가, 얘가 서, 지가.
잡구나. 좋네.
어, 좋네.
그게
엄청납니다. 형님, 이거 얼마에 팔고 있는 겁니까?
아니야, 빡빡 살살 밟으면 상관없어. 어?
조용히 뒤에서 빠꾸할
얼마에 팔고 있는 거예요?
이거?
때 조용히.
예.
아유, 뭐 빠꾸할 땐 뭐 있, 있으면 무조건
싸?
백만 원?
사백오십?
지약이지 뭐.
사백오십?
어.
저기, 구독자 여러분 사백오십에 팔고 있다고 그럽니다.
아.
예, 연락 주세요.
사백오십에, 아니, 새거 사백오십 정도 갈 거야.
아, 필렌, 필렌 러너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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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 계셨습니까?
정파지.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예, 예, 아유, 잘 계셨죠?
어, 방송인 오셔, 방송인.
예, 아유. <laughs> 어, 데칼이 너무 멋있어요.
예?
이 험한 데를 이렇게 데칼을 하고.
아직 완성이 안 돼서 더 긁어야 돼요.
어, 뭐야, 이거.
아, 너무 이쁘다.
걸렸네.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필렌 탈만하지. 야, 이 쇼바 올린 것 좀 봐요. 엄청납니다. 아, 타이어를 바꿨나? 어, 너무 멋있다. 야, 너무 멋있네.
오른쪽에.
너무 멋있어.
아, 색깔이 딱 내 스타일인데.
아, 스트레스 사야 되겠는데?
삼 밴, 삼 밴. 삼 밴이 짱이야.
그러니까요. 어, 이거 괜찮은데?
그러니까 비싸, 비싸. 오, 쇼바가 틀리네. 야, 이 쇼, 쇼바를 바꿨나 보네.
아, 화물차 안 사고 이거 사야 되겠네.
야, 이 색깔 좀 보십시오. 아, 이 험한, 험한 곳으로 왔네요.
화물차로 계속 검색하고 있어요.
오, 이거, 저, 김수님! 김수님! 이거 여기 좀 봐. 이거 저기, 언더, 언더. 이거, 뭐, 어?
보셨을걸요?
아, 그래요?
아, 이거 겁나 비싼 거.
아, 그래요?
아니에요, 안 팔아요.
아,
예.
이거 강바에서 테스트 제작했던 건데.
<laughs> 아, 안 팔아요구나. 아, 안 팔아요. 뭐 끝이야.
안 팔면 똑같잖아요.
없어.
겁나 비싼 거.
아, 그래서?
야, 안 팔아요.
그냥 능력 있으면 만들라.
그치. 아, 좋습니다. 야, 이, 너무 좋네. 저, 낮아서.
낮고 일단 여기가 비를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커요.
창고 겸.
짐을 다 때려 실어도 날아갈 걱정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러네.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그러네, 그러네.
칸보다 이게 낫네. 나 한 대 딱 들어가잖아.
아, 랭글러는 크죠.
어, 랭글러 간답니다. 안 가나? 가요. 갑시다. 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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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흙이, 흙이 많이 깎였네. 흙이 많이 깎였어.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길러줬어.
어. 다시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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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안 될 것 같은데.
끝난 것 같은데.
<laughs> 한 번 더?
차!
어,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 어, 많이 낮아졌어.
좀 더 까봐요. 아니, 너무 아까 재미없어요, 형님.
맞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자, 여러분 오늘 제 마지막으로 축하드립니다.
집에 가자.
행사 소감 한번 부탁드려요.
집에 가.
네.
양평 케이티엠 파이팅. 집에 가자. 아.
타세요. 감사합니다.
네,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안전에 대한 말씀해 주셨는데요. 최재형 회장님, 뜻깊은 대화.
자, 이 번 팀. 자, 준, 준비하세요. 선수들 준비하세요.
어디 갔어? 빨리 준비해. 가야 돼.
최소 십칠 분 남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가야 돼.
삼, 이, 일, 스타트. 자, 준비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스타트.
일막 그대로 한다. 오호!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동서 있어. 여기다. 야, 빨리 가.
홍수야!
오호.
이걸 도와줘야지, 팀이. 야, 은채! 아, 걸렸다! 어, 잠깐만요. 가자! 오호! 괜찮아요? 기본기가 있으니까! 어허! 어허! 기본기가 있으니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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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넘어지지, 안 넘어지지, 안 넘어지지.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가면 돼. 어우, 야, 어우. 야야, 야야! 우후! 야, 씨, 지옥됐어.
잘 되나? 오케이! 건너갔어, 건너갔어! 건너갔어! 통과, 통과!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오! 괜찮아! 오, 씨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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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야, 우리가 여기 통과했어! 갑시다! 어, 위험해, 위험해. 나와, 나와. 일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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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갈게요! 일로 와, 일로.
Have I been missing your letters? Did You write me at all? Or have I just forgotten how hard I fall? Is he stretching out your belt loops with his fingers and his thumbs, doing everything that I do? Was I not good enough? Does he feel better in your hands? Does he treat you better? Is he more of a man? I'd give you a kiss for every day that I've missed, just to show you that my lips taste better than his. When times get tough, he'll run away, but I'll be right beside you to make it okay. He's stomping down your garden and eating your fruit. I'm planting seeds for what we could do. A flower takes its time to bloom, and I've grown to love you. You come and tell me that you love me, out of sight and out of mind. And I don't know how to love right. We fall apart every damn time. You keep ripping off the petals to this love that we keep alive. Give me one more chance to fix this before it withers and it dies. Does he feel better in your hands? Does he treat you better? Is he more of a man? I'd give you a kiss for every day that I've missed, just to show you that my lips taste better than his. When times get tough, he'll run away, but I'll be right beside you to make it okay. He's stomping down your garden and eating your fruit. I'm planting seeds for what we could do. A flower takes its time to bloom, and I've grown to love you. I don't wanna lose my best friend. Baby, don't say that this is the end. And I know that I've done you wrong. That's why I wrote you this song. And I hate being alone, but maybe I'm just overgrown.